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370장 찬양합니다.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욥기 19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욥기 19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의 입으로 나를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그가 내 길을 막아 내 앞길에 어둠을 주셨으며
나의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나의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시고
산으로 나를 엎으시며 나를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그 웅대가 일찍이 나와서 술을 두르고 나를 치며 내 장막을 둘러 치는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도 나를 버렸으며 친지들은 나를 비웃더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내게 간청하여 하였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어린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아멘. 이른 아침 주님 앞에 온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빌닷인가요? 네, 빌닷이 또 어저께 욥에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죠. 실상 빌닷이 욥의 상황을 알고 있었느냐? 알고는 있었죠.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상황이죠. 사람의 어떤 상황을 모르고 그 사람의 대한 이야기를 한다는 건 매우 신중해야 될 필요가 있죠. 왜 그러냐 하면 그 사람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말들은 상대방에게 있어서 치명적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욥이 빌닷이 이야기한 거에 대해서 내가 어떤 마음을 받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2절에 보게 되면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뭐 했다고요? 짓부수기를 이렇게 얘기해요. 짓부쉈다 이 얘기죠. 너가 말하는 게 나의 모든 것들을 갖다가 짓부쉈다. 정말 힘들었다. 괴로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은 여전히 뭐라고 그래요? 내 잘못은 없다. 이게 정말 힘든 거죠. 너희들은 나한테 집 부쉈다고 하는데 너희들은 깨닫지도 못하고. 이렇게 여기에 보게 되면은 10번이나 라고 하는 그 단어를 갖다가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3절에 보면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 왜 하필이면 100번이 아니고 1000번이 아니고 10번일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손가락이 몇 개 있죠? 10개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손가락으로 셀 수 있는 최고의 숫자는 몇이에요? 10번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극대화시킬 수 있는 육체의 표현으로 10번은 이루 셀 수 없는 많은 횟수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너희가 나를 갖다가 힘들게 했다. 여러분 괴롭히는 사람한테 가면은 어떻게 표현할래요? 이렇게 할래요? 이렇게 하면 50번 되잖아요. 그죠? 네? 그 정도로 힘들었다는 거죠. 이 친구들이 이야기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너희가 말하는 그 악인이 스스로 쳐놓은 그물에 걸린다고 말을 하지만 실상 나는 무자비한 핍박자에게 포획된 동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욥이, 우리가 이제 욥의 마지막에 가게 되면 하나님과의 대화가 이렇게 쭉 나오게 되는데, 그 이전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이 욥이 말하는 거 다 기억하십니다. 이렇게 욥이 지금 이야기하는 건 그거죠. 야, 하나님이 나한테 핍박자시네. 나를 어떻게 이렇게 포획하실 수가 있나? 내 현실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신앙의 회복이 이루어지고 삶의 회복이 이루어졌을 적에 하나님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다 언급을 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 사람들이 나에게 함부로 대하더라도 하나님에 대한 고백은 참 아름다워야 된다. 그 믿음의 고백이 하나님 기억하시니까. 욥이 하나님의 적대적인 행동을 아주 다양한 비유로 이야기를 해요. 그는 도움을 요청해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는 길을 봉쇄하시고, 또 영광을 빼앗아 가시고. 그러니까 이 욥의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마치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성을 포위하고 함락하는 군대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거기서 끝나면 좋은데 이 욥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하나님만 나를 적대하시는 게 아니라 사람도 나를 적대시 하더라. 그래서 그 뒤에 말씀에 보게 되면은 쭉 사람들이 자기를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를 13절부터 쭉 얘기를 해요. 나의 형제, 지인, 이웃, 친척, 나는 소외당하고 관계가 또 역전이 되어져 가지고 내가 부리던 종들이 나를 마치 부리듯이 그렇게 무시하고, 심지어 여기서 아내 이야기까지 언급을 하잖아요. 17절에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시려하며 내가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하는구나. 아내가 내 숨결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자식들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자식들도 그런 삶에 대한 것들을 자기들 삶에 있어서 그런지 아마 이때도 그랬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친구들이나 사랑하는 이들이 다 떠나가지고 원수가 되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게 뭐냐면, 어저께인가요? 그 인터넷 뉴스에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50대 이후부터는 주변에 친구들이 없어진다. 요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마치 그런 것처럼 우리의 삶이 욥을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게 육체의 질병보다 더 중요한 건 마음 나눌 진실한 친구, 사람이 없다는 것이 욥의 가장 아픈 상황이죠. 여러분들은 어때요? 누구한테 가서 이야기하면은 다 받아주는 친구가 있나요? 그런 친구가 없어요 라고 이야기하기 전에 그런 친구가 되어줬으면 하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을 만나기가 뭐예요? 어렵기 때문에. 세상은 돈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 중심으로 해서 모이거든요. 반대로 연약하다 그러면 사람의 외면을 당하고 멸시를 받게 되어지는데, 유일하게 우리의 이 연약함을 알고 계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얘기죠.
그냥 아유 그래 너 죄 졌지, 너 불쌍하네, 이게 아니라 나의 연약함을 동정하시고 같이 지고 가시고 담당까지 해주셨던 분이 예수님이죠. 그래서 여러분, 사람은 배신하고 떠날지라도 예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사람이 찾는 걸 찾지 않으시고 사람이 보지 못하는 걸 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참된 위로자가 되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요즘 바빠서 그랬지만은 초저녁이 됐든 이른 아침이 되어졌든 아니면 새벽녘이 되어졌든 예배당을 나서거나 집을 나설 적에 하늘 한번 보고 바다 보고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는 것도 어쩌면은 하나님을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좋은 통로가 된다 저는 생각해요. 서울 사람들은 보면은 건물밖에 안 보이잖아요. 그죠? 앞집밖에 안 보이고. 근데 우리는 참 그런 것 같아요. 자연에서의 오는 그 하나님의 영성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요즘 제가 자연에서 오는 영성 중에 좀, 야, 참 하나님 대단하시다, 이걸 느끼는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갑자기 끼룩끼룩끼룩 소리가 나요. 그러면 하늘을 보면 오리들이 V자로 해가지고 정신없이 날아가거든요. 그 앞에 있는 애가 끼룩끼룩끼룩 이러면 또 뒤에서 끼룩끼룩끼룩 하고 가요. 저걸 보면서 느끼는 거예요. 야, 저 오리가 날아갈 적에, 저것들이 날아갈 적에 과연 인지를 하고 가냐, 본능을 가고, 이게 아니라 하나님 참 오묘하다. 시간 되면 출근시키고, 시간 되면 퇴근시키고, 겨울 되면 이리로 옮기게 하시고, 또 봄 되면 저리로 옮기게 하시고. 어찌 보면 사람이 제일 하나님의 존재를 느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너무 바빠요. 고구마 캐느냐고. 그래가지고 하늘을 쳐다볼 수 있는 시간이 없어. 시간이. 우리, 아예 목사님 너무 우리 속 모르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러지 마시고 조금 좀 이런 걸 누릴 수 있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그냥 이러다 그냥 가만히 쉬세요. 하늘 쳐다보고 있다가 옆에 사람이 뭐라 그럴래나?
네, 좀 보면서 저 하늘을 보면서 그런 거죠. 야, 저 하늘을 만드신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지금 이 삶을 기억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 친구구나. 욥도 어찌 보면 그 어려움 속에서 하늘을 한 번 더 봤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몸이 아픈 건 약을 먹거나 또 요즘 말로 의술이 좋아졌으니까 수술도 잘하면 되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사람이 옆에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옆에 없다는 거. 우리가 오늘은 좀 역으로 생각하는 거죠. 내게 사람이 없어요 이러기보다 내가 다른 사람의 그 옆에 사람이 되어주는 건 또 얼마나 좋을까. 그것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또 덕스러운 것이고 또 그것이 예수를 믿는 한 삶의 모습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항상 그 주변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많은 사람이 아닌 아주 소수의 사람이라도 좋으니까 그렇게 말을 건넬 수 있고 품을 수 있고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내가 사랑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관계가 어떨 때는 완전히 끊어지고 세상에 나만 홀로 남아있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는 것이 우리들의 삶입니다. 우리가 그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며 자연 속에서 또 삶 속에서 환경 속에서 그 모든 상황들을 보고 계시고 동행하시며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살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사람들은 돈과 권력이 중요하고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만 중요하게 여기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지고 가시면서 체휼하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는 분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 동행하여 주시되 귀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으로 우리 성도들의 영과 혼과 육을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환절기에 건강 붙들어 주시옵시고 이 어려운 세대에 믿음 가지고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가정을 지키시고 일터를 지키시며 자녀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